처음에 명함을 나눠드리기 시작했을 때에는 선거를 하는지 후보가 누군지 관심 없다 하는 분들도 있었고 그랬는데 시간들이 지나면서 굉장히 호의적으로 이제 시기가 다가오니까 내가 선거를 관심이 이제 생기기 시작하고 후보가 누군가에 대해서 알아가는 그런 단계에 있는 것 같고, 그리고 이제 그 굉장히 호의적으로 이야기하시고 격려해 주시고 이런 분들이 정말 많이 늘었습니다. 그래서 이 시점이 굉장히 중요한 시기가 아닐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또 제 남편에 대한 애정을 보내주시고 팬입니다 하는 분들이 왜 이렇게 많으신지 모르겠어요. 너무나 감사한 생각이 들고 이런 모든 것들이 우리 남편을 지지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는 여기 계신 분들이 한 분 한 분 응원의 힘들이 모여진 것이 아닌가 생각하고 저는 굉장히 긍정적으로 봅니다. 마지막까지 저희는 더 성장할 것이고 발전할 것이고 반드시 승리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